어딘지 알죠? 누가 봐도 저기 뒤에 파란 봉과 파란 슬로건과 마이진 이름이 있지만 얼굴만 안 보인다는 거. 여러분들 얼굴을 못 봐요. 네. 어, 실망, 아, 여기는 근데 이게 실방이 맞아요? 네. 다른 팀이신가 봐요. 아, 문경도 실방을 했고 이것도 실방을 했어요. 아, 방송인데 그렇구나. 네. 전라도는 어딜 가요? 문경 갔다가 여기 오, 버스 아저씨가 겁나게 빨리 내리시더라고요. 아따 치사해. 저는 아니요, 저는 도착하자마자 옷 갈아입고 바로 왔어요. 저희도 그래도 끝나자마자 바로 왔으니까 그래도 시간이, 네, 그래도 다행인 게 차 안 막히고 비가 많이 안 쏟아졌을 때 움직여서 그나마 좀 네. 그러니까 이제 날씨 요정이라는 말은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분명히 옵니다 때는 똑 꽂혔는데 갑자기. 아니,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비 오는 걸 너무 좋아해서 제가 속으로 비 좀 와라, 비 좀 와라, 무대에 설 때 난 비 좀 와라 이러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괜찮으시죠? 죄송해요. 제가 비를 너무 좋아하다니. 그죠? 비 오고 눈 오는 걸 좋아해서. 그쵸? 조금 더 이게 물이 막 튕기니까 좀 섹시해 보이고, 심지어 셔츠도 빨간색이라 좀 더 섹시해 보이고. 저 혼자 자아도취에 빠져 있었습니다. 네, 그래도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오늘. 이제 다음 주부터 또 달려야 되죠. 오늘 정말 감기 걸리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차 안에서도 좀 따뜻하게 하고 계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 조심히 귀가하세요.